앤드티브이 강진 뉴스입니다. 지난 이십구일 강진군 특산물 향토 전국요리 경연대회 이천이십오 향 강진을 맛보다가 강진 오감통시장 야외 무대에서 백여 명이 참가한 가운데 개최되었습니다. 이날 행사는 식전 공연으로 풍물패 장터가 발표회를 했고 아름다운 예술단이 난타와 춤으로 대회 분위기를 달구었습니다. 전국요리 경연대회 수상은 대상 장성군과 서울에서 참가한 한식명장 대기팀인 박은희, 옥치민, 오세경, 최우수상은 순창군과 제주도에서 참가한 정금애, 정금주 자매가 받았습니다. 우수상은 서울에서 참가한 특급호텔 조리사 김창균, 최충현, 강진군에서 참가한 하멜 넘버식스 대표 이혜선이 받았받았습니다. 또한 부천에서 참가한 요리연구가 오나라와 강진군에서 참가한 김하나, 이지우, 지정후, 홍성군 혜전대학교 조리과 일 학년 안준효, 권서연, 구본우 총 일곱 명이 창의상을 받았습니다. 앤드티브이 뉴스를 마칩니다. 행사 영상 계속 이어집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숟가락으로 보여드리는 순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모자는 카우보이 모자를 쓰고 왔습니다. 오늘 단장님이십니다. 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곡이 끝난 뒤에 잠시 후에 개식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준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오늘 군수님과 함께 저희 우리 강진에서 많이 나는 정말 몸에 좋은 건강한 음식 우리 바지락으로 잠시 또 시연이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전국 요리경연대 개막 선언문 강진읍 자율상권조합 이사장 김동수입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에 찾아주신 내 귀빈 여러분, 그리고 참가자 여러분, 강진의 우수한 식재료와 지역 상권을 알리기 위한 전국 요리경연대회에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번 대회가 강진의 가치와 요리인들의 실력을 널리 전하는 뜻깊은 자리가 되길 바랍니다. 지금부터 전국 요리 경연대회의 개막을 선언합니다.
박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우리 그 한식포럼에 총회장님이 계세요. 계시는데 여기가 날짜가 늦게 잡혀 있기 때문에 회장님이 다른 곳에 가셔서 못 오신 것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전국 총연합회장을 맡고 있는 관계고 또 전라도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인사 말씀을 드리러 올라왔습니다. 여러분들 하여튼 좋은 성과 많이 기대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한식포럼 연합회장 천수봉입니다. 강진군의 자율상권사업의 일환으로 진행되는 향으로 즐기는 강진이라는 주제로 지역 특산물을 이용한 전국 향토요리 경연대회를 위해 이곳 강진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대한민국 한식포럼의 일원이자 전라연합회 회장으로서 이 자리를 함께 할 수 있어 뜻깊게 생각합니다. 이곳 전남 강진군은 전국 최초로 상권 르네상스 사업을 이천십팔 년부터 이십삼 년까지 진행하였고 이십오 년부터는 전남 최초로 자율상권 사업을 시작하였으며 지역 상권 활성화 사업에 최선을 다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오늘 엠오유는 우리 대한민국 한식포럼과 강진군이 손잡고 지역 특산물을 기반으로 로컬 음식 문화 발전에 일조할 수 있다는 점과 관광 상권 활성화를 통해 성장하는 선순환 구조를 만드는 중요한 시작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귀한 자리를 마련해 주신 강진 군수, 강진홍 군수님, 강진군의회 서순선 의장님과 의원님들, 오늘 행사의 주체이신 강진의 자율상권조합 김동수 이사장님과 단체 관계자분들, 내 기빈들, 그리고 강진 군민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 대한민국 한식포럼도 강진의 소상공인과 신문화, 관광 경제력 제고에 도움이 된다면 어떠한 노력도 아끼지 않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여기에 참가하신 모든 여러분들의 좋은 성과를 기대하면서 인사 말씀에 가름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천수봉 연합회장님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셰프님들 오늘 대단한 자리에 왔습니다. 오늘 최선을 다해 주시고 뭐 승패에 관련 상관없이 여러분들의 실력을 마음껏 발휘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강진군의 어머니 아버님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중창문화교류협회 회장 구광신입니다. 먼저 아름다운 자연과 깊은 역사 그리고 따뜻한 인심이 살아있는 전남 강진군에서 여러분을 만나게 되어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고려 청자의 고장으로 널리 알려진 강진은 청정한 환경에서 자란 강진쌀, 경양막걸리, 수산물 등 그리고 최근 각광받는 햇차 등 풍요로운 특산물을 품고 있는 매력적인 도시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식재료와 문화는 강진의 음식과 경제력을 더욱 빛나게 하는 소중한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엠오유는 우리 한국중창문화교류협회 한식포럼 그리고 강진군이 함께 손잡고 지역의 음식 관광 상권이 조화롭게 성장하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가는 중요한 첫걸음이라고 믿습니다. 귀한 자리를 마련해 주신 강진원 군수님, 강진군 의회 서순선 의장님과 의원님들, 그리고 오늘 행사를 주최해 주신 강진읍 자유상권 협동조합 김동수 이사장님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 내외 귀빈 여러분, 그리고 강진군 국민 여러분 깊이 감사드립니다. 저희 한국중창문화교류협회는 강진군의 소상공인과 식문화 가치와 관광 경제력을 향상을 위해 최선을 다해 협력하며 함께 성장하는 모범적 모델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강진구 사랑합니다.
우리 한국중창. 자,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가 엠오유죠. 상생협약 체결입니다. 그래서 함께 여러분들이 한식 포럼과 그리고 우리 자유상권 협동조합 이사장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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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바꿔서 네, 진행을 하겠습니다. 우리 티비 아홉 시 뉴스 보면 이렇게 한번 사인하고 바꿔서 하잖아요. 이렇게 준비하고, 네. 앞쪽에서 기념사진 촬영 한번 진행하겠습니다. 네. 전수봉 우리 연합회장님과 네, 자유상권 협동조합 이사장님과 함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일어나셔서 앞쪽으로 나오실까요? 네, 앞쪽에서 한번 보여주면서, 네, 자, 네, 어, 멋있습니다. 네, 자, 준비되고요. 자, 하나, 둘, 셋. 엠오유가 체결이 됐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함성! 전수봉 연합회장님 너무 감사합니다. 네, 서로 예, 인사 나누시고, 자, 상생협약 엠오유 체결입니다. 우리 강진읍 자유상권 협동조합 이사장님과 그리고 한식포럼 그리고 한국중창문화교류협회 상호간의 교류입니다. 협력 엠오유. 자, 바꿔서 또 사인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기념사진 촬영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뜻깊은 순간 오래 기억될 수 한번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앞쪽으로 나오셔서 기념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네. 자, 보여주면서요. 자, 여러분께 한국중창문화교류협회와 우리 강진읍 자유상권협동조합과 함께 엠오유 상생협약 체결.
좀 아름다운 여인이 올라왔으면 될 건데 제가 이렇게 나이를 먹으면서 저물어가는 해라 생각했는데 오늘은 뜨는 해처럼 보입니다. 아, 심사 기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 오늘의 심사 기준은 여기 제목이 뭐예요? 향과 강진을 맛보다 그랬죠. 첫째는 아, 지역 특산물을 활용한 아, 음식의 가치를 보고, 그 다음에 향과 맛을 보고, 다음에 이제 디스플레이 하는 것을 기준으로 해서 여러분들의 좋은 성과를 기대하면서 기준은 아, 그런 쪽에도 보겠지만은 여러분들이 요리를 하시면서 정리정돈이 어느 정도 되는가 그런 부분도 다 볼 수 있어요. 또 아, 재료 문제, 재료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이 잘 위생적으로 정리정돈을 해놓고 쓰시는가 그런 쪽도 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향과 강진을 맛보다 향토 음식 요리 경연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박수와 함성!
에, 지금 저는 아직 그 애숭입니다. 그 자유상권이라는데 아직 애숭인데 요리, 요리는 대한민국에서 제일 유명하신 분이 오늘 위원장을 오셔가지고 하여튼 정정당당히 어, 하실 걸로 믿습니다. 아무튼 요리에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두 분이 이제 같이 향, 강진을 맛보다 특산물 향토 요리경연대 개막을 선언하겠습니다.
개막을 선언합니다.
박수와 함성!
정해놨습니다. 매장은 시간이 한 시간밖에 안 돼서 삼 일간 어, 씻어서 그 채소수하고 저기 해물 조개를 삶은 그 물하고 해가지고 냉장고에서 삼 일간 침수를 시킨 거예요.
자, 앞줄부터 우리 참가번호 십일 번 우리 셰프님은 강진의 한상 차림을 지금 만들고 계시고요. 네, 지금 네, 분주하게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 우리 어, 위원장님 무각인 것 같습니다. 네, 배도 준비가 돼 있고, 네, 좀 요리가 못 보던 요리의 재료도 있고요. 준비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육 번 참가자분 함께하고 있고요. 앞쪽에 일 번이, 그리고 우리 참가번호 이 번도 우리 기리쌀로 어, 굴튀김과 푸고추 소스 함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번에서 네. 지금 요리 중이라서 인터뷰는 잠시 후에 여러분들 진행을 하겠습니다. 참가번호 칠 번은 우리 표고버섯, 네.
투어를 하고 계시네요.
참가번호 십이 번은 우리 강진 꼬막으로 들기름 마제 소바를 지금 만들고 계시고요. 저희 또 오늘 잠시 우리 군수님 일정이 오늘 좀 주말이라서 행사가 많아서 좀 바쁘셔서 참가번호 십삼 번은 우리 맥주를 부르는 강진의 향기, 우리가 맥주를 먹을 수 있는 그런 요리가 준비된 것 같습니다. 홍어도 준비가 돼 있고요. 어, 네. 네, 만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표고버섯이 준비가 돼서 네, 건강한 식단으로 준비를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잡채 요리입니다. 우리 어, 잔치에서 빠질 수 없는 요리죠. 네, 큼직큼직하게 어, 준비가 잘 되네요. 저도 예전에 학창시절 때 구사학번인데 그때 어, 시험가에서 주최한 요리만을 받았었는데 그때.
나가지고 문화상품권 이십만
자, 이번에 우리 삼 번 참가번호입니다. 우리 강진의 산미향을 플레이트로 해서 십충수 해신탕을 만들고 계시네요. 어, 정성스럽게 지금 만들고 계시네요. 또 한우로. 네. 팀은 우리 네, 셰프님 팀은 강진 일품 표고로 만든 네, 강진 녹차, 기리쌀, 경단을 지금 만들고 계시고, 새우를 으깨서, 우리도 티비 프로를 많이 보잖아요.
준비를 하고 계시고요.
으깨서 정성스럽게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네. 다들 어, 역시 네, 특산물과 예, 향토 음식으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요리경연대 저희 강진
네. 네. 제가 앞으로 십사 번 팀 우리 강진의 맛을 올려 먹는 한 입입니다.
강진.
한 입으로 해서 맛있게. 네, 다른 떡갈비하고 틀린 게 위쪽에 뭐가 어, 고명처럼 네, 올려지고 있습니다. 네. 냄새가 좋습니다. 이제 지나가. 자, 잠깐만.
자,
오 번 팀은 우리 쌀길이 빠에야. 자, 이걸로 우리가 길이로 바로 쌀로 해서 만들잖아요. 저희들이 볶아서. 그러면 이제 밥이 되더라고요. 저희들 레스토랑 가면 먹을 때 어, 하나씩 빠에야도 한번 시켜보고 스파게티도 한번 시켜보고 그러잖아요.
우리 간장. 네.
오늘 협찬 중인데, 자, 모든 지금 셰프님들 경연대 앞쪽에 네, 협찬으로 전부 다 네 가지 소스, 굴소스부터 해서 오늘 여러분께 함께 주고 계시네요. 조미간장은 사십 퍼센트 할인이 됩니다. 원래 만 원에 판매하는데 육천 원. 네, 마라땅콩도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늘 두 시부터는 어, 저희들이 두 시 십 분에 엔딩인데 두 시부터는 강진 특산물 우리 만두 만들기 있습니다.
이쪽으로 오시면은 모든
피 안에 저희 특산물로 만든 만두 피를, 예, 만두 안에 속을 만드는 부스가 마련이 되어 있어서 두 시부터 준비를 할 테니까 오늘 체험하실 분 관광객 여러분과 국민 여러분들, 어머니, 아버님은 이쪽 부스.
자, 우리 심사위원장이신
천수봉 우리 회장님, 그리고 신창식, 네, 그리고 구광신, 우덕사, 한정민 우리 심사위원님들이, 예, 지금 계속, 예, 보고 계십니다. 자, 두 시에 우리 만두 만들기가 신청자분들이 한 분도 없어서 이십 명 선착순으로 준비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시간대별로 저희들이 있으니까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운영본부 쪽으로 오셔서 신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두 만들기. 네. 선착순 이십 명이니까 두 시니까 지금 시간이 한 이십 분 남았나요? 네. 사십 분 남았네요. 네. 신청해 주시면 어린이하고 함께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십 명만 선착순. 네. 선생님 여기 있습니다. 만두 말기 체험. 네. 두 시. 네. 이름. 두 시부터 두 시 삼십 분. 뒤가 두 시 삼십 분부터 삼십 분 정도 안 가봐요. 네. 두 시입니다. 선생님들. 연락처도 적어주시고요. 네. 이십 분이니까 어린이도 하려면은, 예, 한 명 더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네네. 이걸 숙명으로 만들어 와서
하시는 거. 음. 이제 맛으로 이제 승부하겠습니다.
진짜로 만든 거야, 지금 막.
재료가 다 진짜라고?
다 진짜지. 지금 만든 거야, 요리. 만지면 안 돼.
만든 거라고?
그래. 만지면 안 돼, 손으로.
아, 엄마.
응?
여기 엄마, 이거 핫도그 안에 또 이게 있어.
아. 우와, 맛있겠다. 와. 이게 경연대회야 돼, 경연대회. 누가 제일 이제 아, 맛있게 잘 만들었나.
자, 자, 참가자분들도 어, 자기가 이름을 좀 배우고 싶다 그러면은 조언도 좀 들어보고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 심사를 끝난 뒤에 어, 이쪽으로 또 남았습니다. 지금 네. 지금 십일 번 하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십이, 십삼, 십사, 십오까지 가면은 맛평가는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만두 체험 점, 이름 확인하고 지금부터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여덟 가지 색깔로 준비가 된 것 같아요. 피를 네, 넣어서 함께 진행을 하겠습니다. 두 시 반 타임하고 세 시 타임이 있습니다. 네, 이십 명씩 제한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촬영이 오늘 다 되고 있기 때문에 카메라도. 네. 자, 다 끝난 팀들은 자기 번호에 네, 음식 부스로 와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접어서 접어주세요. 접어서 가운데를.
자, 퍼포먼스 진행이 하고 그 다음에 우리 김장훈 가수 공연하고 네.
오늘 참가하신 분들 다 모두 다 오세요.
그리고 마지막에 뭐, 모자는 날릴 거예요. 네. 여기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아직 안 오신 것 같아요. 십이 번, 십이 번 아직 안 오셨네. 네. 복잡하니까. 자.
너무 데코가 잘 돼 있습니다. 너무 이쁩니다. 예. 맥주병도 누가 술 먹은 것 같아. 한 병 까가지고. <laughs> 자, 연습 한번 하겠습니다. 화이팅 한번 하면서 사진 한번 촬영. 먼저 들어가기 전에. 자, 하나, 둘, 셋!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노란색 우리, 어, 포플라모 우리 대표님 한번 봐주시고. 이사장님 가실 때 찍는 사진으로 옆으로 해서. 자, 심사위원장님, 그리고, 네, 심사위원님들 다 들어가시고요. 네, 소장님은 어디 계세요? 안 보이시잖아요, 소장님. 네, 소장님도. 네. 자, 준비됐어요? 자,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하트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손가락 하트. 앞으로. 그리고 제가 하겠습니다. 자기 그 음식에 손으로 한번 비춰주세요. 멋있게. 안 나와? 네. 한번 해주세요. 이쁘게. 이것도 이뻐요. 제가 찍어보면 이쁘더라고요. 됐어요? 선생님, 우리 이제 모자 날려볼까요? 준비됐어요? 녹화 준비됐나요? 자, 모자 딱 잡고 하나, 둘, 셋 하면은 모자를 위쪽으로 날리는 거예요. 우리 졸업했을 때 날리잖아요. 사각모. 그런 식으로 이쁘게 날리는 거예요. 잘 날리세요. 준비. 모자 쓴 채로. 네, 우리 아버님, 셰프님 모자 쓴 채로 쓰고 쓰면서 해야 되니까 준비. 잡으시고 하나, 둘, 셋, 날리세요. 괜찮아요. 다시 할까요?
전국요리 경연대회 수상은 대상 장성군과 서울에서 참가한 한식명장 대기팀인 박은희, 옥치민, 오세경, 최우수상은 순창군과 제주도에서 참가한 정금애, 정금주 자매가 받았습니다. 우수상은 서울에서 참가한 특급 호텔 조리사 김창균, 최충현, 강진군에서 참가한 하멜 넘버식스 대표 이혜선이 받았받았습니다. 또한 부천에서 참가한 요리연구가 오나라와 강진군에서 참가한 김하나, 이지우, 지정후, 홍성군 혜전대학교 조리과 일 학년, 안준효, 권서연, 구본우 총 일곱 명이 창의상을 받았습니다. 앤드티브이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